아, 금요 성서정과 스물여섯 번째 말씀입니다. 성령의 뜻에 따라 심으라 라는 말씀의 제목으로 함께 말씀 나누겠습니다. 아, 이제 우리 기쁨의 오십 일 기간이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이제 되어가는 거죠. 아직 기간은 조금 남아있지만은 이번 주일 전까지죠. 이 오십 일 기간 여러분 좀 어떠셨습니까? 의미 있는 시간을 보낸 것 같아요. 마침 코로나 거리두기가 완화되면서 대면 예배를 드릴 수 있게 됐고, 어, 우리가 지금 대치동에서 다시 예배를 드릴 수 있게 됐습니다. 같은 장소는 아니지만, 어, 대치동에서 우리가 드리던 그 근방에 있는 곳에서 또 다시 예배를 드리면서 우리 함께 모이게 됐습니다. 실제적으로 기쁨의 오십 일 기간을 우리가 보낼 수 있게 된 것 같습니다. 이제 우리 이번 주에 돌아오는 주는 성령강림절, 성령강림 주일입니다. 성령강림절을 앞두고 있어요. 한 해 교회력 주기로 보자면 교회력으로는 한 해의 마지막 절기입니다. 추수감사절이 남아있기는 하지만 공식적인 교회력 절기는 아니기 때문에 성령강림절이 교회력 절기로는 마지막에 해당합니다. 이제 그때까지는 우리가 평상절이라고 하죠. 평상절로 보내다가 이제 대림절로 새해를 시작하는 것으로 이렇게 가는 거죠. 그래서 나머지 한 오 개월 정도는 이제 평상절로 보냅니다. 이제 이 시간은 성령 강림절 이후에 성령님께서 오신 이후에 교회가 이제 본격적으로 자라나는 그런 시간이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절기로 보면 그렇다는 겁니다. 중간중간에 기념주일이 있긴 합니다. 그 기념주일은 또 기념주일에 맞게 우리가 함께 지내면 될 것 같고요. 성령 강림절은 예수님이 약속하신 성령님이 오신 날을 기념하는 거죠. 이날 성령님이 오셨고 교회가 공식적으로 이제 세워지고 시작한 날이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성령 강림절 이후에 이제 성령님과 동행하며 교회를 세워가는 일, 그것이 이제 우리에게 남아 있게 됩니다. 오늘 우리 금요 성서 정과는 성령 강림절을 앞두고 준비하는 말씀입니다. 이사야 말씀이 오늘 나와 있었는데 이사야 말씀을 보십시다. 짧은 말씀이니까 오늘 제가 이걸 좀 읽어볼게요. 내 종 야곱 백성아, 내가 선택한 이스라엘 백성아, 귀를 기울여라. 너희를 만드신 분, 너희를 어머니 뱃속에서 지으셨고 너희를 도우시는 여호와께서 이렇게 말씀하셨다. 내 종, 내 종 야곱 백성아, 두려워하지 마라. 여수룬아, 내가 너를 선택했다. 내가 메마른 땅에 물을 붓고 시내가 흐르게 하겠다. 너희의 자손에게 내 영을 부어주고 너희 집안의 내 복을 시냇물처럼 흐르게 하겠다. 너희 자녀가 풀밭의 나무처럼 시냇가의 버드나무처럼 자랄 것이다. 아멘. 이스라엘을 다시 회복하시겠다라고 하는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이죠. 회복하시겠다라는 약속이에요. 예언자를 통해서 이스라엘 공동체에 지금 말씀하고 계시는 겁니다.
여기 삼 절에 보시면 메마른 땅에 물을 붓고 시내가 흐르게 하겠다라는 표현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이 지금 마른 땅과 같은 모습이라는 거죠. 그걸 표현하고 있어요. 마른 땅과 같은 모습. 마른 땅이 어때요? 아무것도 안 나죠. 마른 땅은 죽은 겁니다. 그런데 여기에 물을 부어서 시내가 흐르게 하겠다는 거예요. 마른 영혼, 말라서 아무것도 아무 생명도 없어 보이는 이스라엘에 주님의 영이 비가 쏟아지듯이 그렇게 물이 쏟아지고 그곳이, 그곳에 시내가 흘러요. 그렇게 주의 영이 임재하여 영혼을 살리시겠다라고 하는 의미죠. 예언이 참 아름답고 소망이 있고 기대가 됩니다. 그때 이스라엘 자손들은 풀밭의 나무처럼 이렇게 자라나고 그 자녀들은 풀밭의 나무처럼 자라난대요. 여러분, 그 풀밭에서 나무가 자라나고 시냇가에 버드나무 줄기가 이렇게 늘어져 있는 것들 보세요. 얼마나 아름답고 무성합니까? 우리의 자녀들이 그렇게 된다는 것이죠. 이 일을 예언자를 통해서 예언을 하셨는데 이 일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다시 전해졌고요. 그분의 영이 임함으로 인해서 성취되죠. 부어주시겠다고 약속하신 주의 영이 임재하신 것입니다. 성령님이 임하셨어요. 성령님이 임하시고 이제 교회에 일어나는 일들을 보면 과연 생명이 살아나는 일이었어요. 영혼이 깨었고 말씀이 분명히 이해됐고 그러다 보니까 사람들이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됩니다. 죽어 잊어 있던 사람들이 살아나고 주님의 사람들의 집안에 복이 흐르고요. 시냇물처럼 흐르고요. 그의 자손들이 풀밭의 나무처럼 시냇가의 버드나무처럼 자라나기 시작합니다. 성령의 시대가 된 거죠. 이사야의 이 예언은 성취되어서 성령의 시대, 교회 시대가 시작됩니다. 교회는 성령님의 임재로 마치 메마른 땅에 물이 부어지고 차고 넘쳐서 생수의 강이 흐르는 곳이 되었습니다. 그게 교회예요. 지금 이 이사야의 예언은 교회를 보여주고 있는 거죠. 왜요? 교회에 주의 영이 임하셨으니. 자손들에게 주님의 영이 부어져요. 집안에 주님의 복이 흐릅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는 이렇게 주님이 다시 오실 때까지 이것을 경험하며 살게 되어 있어요. 메말라진다면 물이, 물을 부으셔서 그 영혼의 물을 부으셔서 시내가 흐르, 흐르도록 자손에게 영을 부어주고 그 집안의 복을 시냇물처럼 흐르게 하시. 그게 교회에 주신 복이란 말이에요.
그러므로 이사야 말씀을 보면서 우리가 아, 교회는 그런 곳이구나, 이걸 보시면 돼요. 주의 영이 임하며 생명, 임하면은 생명이 살아나고 우리 자손에게, 우리의 자녀들에게 주의 영이 임하는구나. 이런 복을, 이런 회복을 주셨단 말입니다. 우리 교회를 돌아보십시오. 이사야의 그 예언이 성취되는 교회, 그 교회가 되려면 이미 오신 성령님을 교회가 환영하고 맞이하고 성령님과 동행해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주의 영이 임하신 시대라고 해서 모든 교회에 자동으로 복이 임한 게 아니에요. 자동으로 복이 임하고 자동으로 복이 그 가운데 흐르고 주의 영이 임하는 것이 아니라 지금 성령님이 오셨다고 그랬잖아요. 그 오신 것, 오셨다는 것은 성도들이 이제 성령을 따라서 살아갈 길이 열렸다는 거예요. 그냥 간판에 교회라고 이름이 붙으면 무조건 성령님이 임하시는 것이 아니라 간판이 붙든 안 붙든 예배당이 있든 없든 주의 영이 임하신다는 거예요. 주의 영이 이제 역사하실 수 있다는 거죠. 그걸 환영하고 받아들이고 그분을 따라가려고 우리의 손과 우리의 영혼의 그 어, 그리고 눈을 열고 받아들이면 주의 영이 그곳에 임하셔서 그곳에 메마른 땅과 같은 그곳에 물이 부어지고 그 영혼에 부어지고 복이 부어지고, 그래서 그곳이 풀밭의 나무처럼 시냇가의 버드나무처럼 그렇게 자라는 그런 곳이 된다라는 것이죠. 그게 교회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령님이 오셨다는 것은 모두가 예수님의 제자로 주의 영이 임하여 한 사람의 한 사람 한 사람의 사도로 그렇게 살 수 있는 길이 열렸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러면 성령님과 동행하는 일은 이제 우리에게 주어진 일이에요. 이제 성령님과 동행하고 안 하고는 우리에게 달려있죠. 성령님 오셨어요. 약속하셨으니까. 성령님은 우리가 동행한다고 했을 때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하려고 하실 거예요. 이제 우리가 성령님과 동행하려고 하면 돼요. 이것을 오늘 갈라디아서에서는 이렇게 표현합니다. 사람은 자기가 심은 대로 거둘 것입니다. 이 말씀은 노력하면 노력한 대로 얻는다가 아니에요. 그곳에 성령님이 임하시면 성령님의 임하신 대로 성령님을 따라갔을 때 성령님이 거두기에 약속하신 것들을 거둘 수 있다라는 것이죠. 심은 대로 거둔다, 심고 거둔다라고 하는 표현을 썼어요.
농사를 짓고 과수원을 운영하는 사람들은 이런 얘기들을 해요. 종자가 좋아야 된다고. 물론 열심히 노력을 하고 애를 쓰고 그 다음에 밭을 갈고 해야 되지만 그건 제일 먼저는 종자가 좋아야, 좋은 나무에서 좋은 열매가 맺히는데 그것은 농부가 가꾸는 것 이상으로 우선적으로 종자가 좋아야 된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무엇을 심느냐에 따라서 거두는 것이 결정돼요. 이게 심은 대로 거둔다라고 하는 표현으로 여기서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는 지금 성령의 생명의 씨를 받았어요. 그럼 이제 어떻게 해요? 그것을 심으면 돼요. 그러면 거둘 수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팔 절을 보세요. 자기 육체의 욕망대로 심는 사람은 육체로부터 썩을 것을 거둘 것이며 성령의 뜻을 따라 심는 사람은 성령으로부터 영원한 생명을 거둘 것입니다. 무엇을 심느냐에 따라서 거두는 게 달라지죠. 뭘 심어야겠느냐라는 겁니다. 육체의 욕망대로 내가 원하고 내 생각과 내 자아로부터 나오는 씨를 심으면 결국 거기서 나오는 것은 썩고 사라지고 말 열매들을 거두는 거예요. 반면에 성령의 뜻에 따라 그분에게서 주시는 것, 그분에게서, 그분께서 주시는 것을 심으면 영원히 사는 생명을 거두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심은 대로 거둘 수 있다라고 하는 말이 바로 이런 말인 거예요. 육체의 욕망대로 심으면 육체의 열매인 죽음을 거두고 성령의 씨를 심으면 성령의 열매, 영원한 생명을 거둡니다. 여러분이 성령의 씨를 심으면 영원한 생명을 거두게 될 것입니다. 교회가 성령의 씨를 심으면 영원한 생명을 거두는 교회가 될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심고 거둔다라고 하는 이 은유, 심고 거둔다는 은유는 우리의 신앙생활의 성격을 조금 더 자세히 보여줍니다. 이 부분을 조금 더 생각해 보시죠. 우선 심고 거둔다라고 했을 때는 심고 거두는 그 사이에 시간이 좀 필요해요. 심은 다음에 곧바로 거두어 드립니까? 하루아침에 되지 않아요. 심고 열매를 보기까지 시간이 걸려요. 많이 걸릴 수도 있습니다. 신앙생활에서 심고 거두는 이 과정이 신앙생활에 담겨 있어요. 그래서 신앙생활에 인내가 요구되는 것은 바로 심고 거두기까지의 시간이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또 신앙생활에 뭐가 요구되죠? 성실함이 요구된다고 하죠. 왜요? 심고 거두기까지는 성실하게 또한 심은 것을 잘 자라도록 가꿔야 되거든요.
심고 가꾸고 자라는 데까지 기다려야, 기다려야 하기 때문에 성실함이 요구된다라고 얘기해요. 그리고 이 과정 가운데서 그래서 사도 바울은 두 가지를 권면하는 거예요. 첫 번째는 스스로 속이지 말라라는 겁니다. 이게 무슨 말이에요? 심지 않고 마치 심은 것처럼 속이지 말라는 말이에요. 하나님을 속일 수 없어요. 심은 대로 거두게 될 거예요. 심었다면 거두게 될 거예요. 시간의 간격이 있기 때문에 마치 안 심어도 심은 것처럼 얘기할 수 있어요. 심었어요, 저는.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요. 그러나 시간이 걸릴 뿐이지 시간 이후에는 반드시 거두는 건 나타나게 돼, 있다, 돼 있다라는 거예요. 열매로 알 수 있다라는 겁니다. 무엇을 심었었는지. 그러므로 속일 수 없어요. 그러니까 스스로 속이지 마십시오. 심은 것처럼 하지 말고 정말 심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말만 하지 말고 정말로 성령의 씨를 심어야 된다라는 겁니다. 심지 않고 심은 것처럼 하는 거짓된 신앙은 결국 다 밝히 드러나게 될 것입니다. 그 과정 가운데서 잠시는 속일 수 있어요. 심은 것처럼 할 수 있어요. 그러나 열매를 보고 안다라는 거죠. 그래서 스스로 속이지 말라. 두 번째는요, 선한 일을 하다가 낙심하지 말라라고 권면을 합니다. 선한 일을 하다가 낙심할 일이 많아요. 근데 낙심하지 말라고 합니다. 선한 일을 하다 보면 당장 거두지 못하고 효과가, 효과도 없는 것들을 없는 것 같을 때가 많습니다. 그래서 포기하게 되고 좌절하게 되죠. 그런데 낙심하지 말라고 얘기해요. 왜요? 심었다면 생명은 반드시 자라나기 때문이에요. 성령님의 생명의 씨앗을 심었어요? 그것을 따라 심었습니까? 시간은 걸릴 수 있어요. 더디게 되면 낙심하게 될 수도 있는데 포기하지 말라는 거예요. 낙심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러고 보면 우리는 생각보다도 더 쉽게 낙심하곤 하죠. 선한 일을 하고 심었어요. 심으라고 해서 심었는데 심을 때는 기대를 했는데 기대만큼 나타나지 않으니까 어떤 결과가 당장 나타나지 않아서 실망하고 뭐 조금 기다렸을 수는 있겠죠. 근데 그 기다린 시간 보면서 이제 더 이상 못 참겠다 이러면서 실망하고 화도 내고 나중에는 아, 내가 잘못된 것인가 의심까지 하죠. 내가 제대로 하고 있는 것이 맞는지. 그런데 성령을 따라 심은 사람은 반드시 거두게 될 거라는 겁니다. 성령님을 신뢰하십시오. 그분의 약속을 신뢰하세요. 그럼 반드시 거두게 될 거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낙심하지 마십시오. 낙심할 수 있나 봐요. 낙심할 일이 있나 봐요. 그런데 낙심하지 말라는 거예요. 때가 이르면 영원한 생명을 거둘 것이므로 포기하지 말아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게 성령님을 쫓아갔던 사람들의 고백이고 성령님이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얘기예요. 금방 거둘 거야 이렇게 우리에게 얘기하지 않아요. 선한 일을 하다 낙심하지 말아라. 시간이 걸린다는 걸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이 말씀을 신뢰하고 심으면서 곧장 결과를 바라지 마시고 생명을 심으면 나을 것을 기대하시고 정말 자라날 것을 기대하시되 낙심하지 말고 기다리라는 것이죠. 그리고 이것을 마치 심은 것처럼 속이지도 말고요. 진짜 심는 일을 하셔야 되고 정말 심은 사람은 때로는 낙심하는 마음도 생길 수 있을 텐데 낙심하지 마십시오. 때가 이르면 심은 것을 영원한 생명을 거둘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기회가 닿는 대로 모든 사람에게 선한 일을 하라라고 해요. 그래서 계속 선한 일을 하라고 선한 일을 계속해 나가라는 것입니다. 기회가 생기는 대로, 그리고 모든 사람에게, 가리지 말고 모든 사람에게. 금방 거둘 수 있고 단기간에 끝나는 거라면 전략적으로 해야 되겠죠. 그렇지만 시간이 걸리고 또 주의 뜻이 무르익을 때까지 있어야 된다면 모든 사람에게 선한 일을 해야 되는 거죠. 우리가 할 일은 심고 계속 심는 거예요. 거두게 하시는 이는 주님이시니까요. 선한 일을 해야 됩니다. 성령의 씨앗을 뿌려야 돼요. 우선순위가 있다고 해요. 특히 믿음의 가정에게. 성령의 뜻이 우선적으로 펼쳐지는 곳이 어디라는 거예요? 믿음의 공동체라는 겁니다. 우리끼리만 하라는 얘기는 아니에요. 그렇지만 먼저 믿음의 공동체에 정말 선한 일들이 뿌리 내리고 확산되기를 원하시고 동역자가 생기기를 원하시고 성령님께서 모든 한 사람 한 사람에게 동일하게 주시는 것이 아니라 어느 한 사람에게 먼저 주시고 그 사람을 통해서 선한 일을 도모하게 하셔서 그 사람을 통해서 성령의 일이 또한 전달되게 하시는 방법을 사용하신다는 것이죠. 그래서 기회가 닿는 대로 모든 사람에게 선한 일을 하고 특히 믿음의 가정에게 그렇게 하라는 겁니다. 선한 일을 하면서 실망하지 말고 거두게 될 영원한 생명의 열매를 기대하면서 오늘도 뿌리는 것입니다. 여러분, 때에 따라서 선한 일을 하면서 낙심하시는 분들 계세요? 네, 하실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거기서 그치시고 성령의 말씀하시고 오늘 격려하시는 말씀을 들으시고 다시 일어나시길 바랍니다. 영원한 생명을 여러분을 통해서 주님께서 거두시려고 하십니다. 포기하지 마시고 기회가 닿는 대로 모든 사람에게 선한 일을 하는 우리 성도들 되시길 바랍니다.
그런데 여러분, 여기서 오늘날 성령의 뜻에 따라서 심는다. 그러면 성령의 뜻을 따라서 심는다는 건 무엇이 있을까요? 언뜻 생각할 때 복음전도, 나눔 이렇게 그냥 얘기할 수는 있겠어요. 그래도 조금 더 이 시대에 우리에게 주신 또한 성령의 뜻은 무엇일까? 이렇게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런데 마침 여러분에게 오늘 좀 제안드리고 말씀드리려고 하는 것은 이 부분이에요. 이번 주일이 성령 강림 주일인데 동시에 환경 주일이에요. 이 시간이 어떻게 딱 맞았어요. 성령 강림 주일 같은 경우는 부활절하고 연결해가지고 날짜를 정하는 것이니까 조금씩 달라지잖아요. 근데 환경주일은 딱 정해져 있는데 이번에 딱 맞았어요. 환경주일, 환경에 대한 책임감, 이것은 이제 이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오늘을 살아가고 있는 우리에게 있어서 부수적인 일이 아니죠. 이제는 가장 우선적으로 염두에 두어야 하는 일이 되었습니다. 모든 사람에게 그렇죠. 그리고 이제 환경의 문제가 참 중요하다라는 정도가 끝, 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생존에 관한 문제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과언이, 생존에 관한 문제다라고 해도 과언이 아닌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 시대에 성령의 뜻에 따라 그리스도인들이, 주님의 제자들이 심는 게 뭘까요? 선한 일이 뭘까요? 그 우선적인 일에 환경을 보존하고 창조세계 보존에 대한 책임을 갖는 것이 있음이 확실합니다. 왜요? 이 세상과 이 창조세계가 주님이 만드신 것이잖아요. 그 만드신 세계가 파괴되고 있어요. 그런 파괴되고 있는 이 시대에 주님께서 이 악한 일들이 일어나고 있는 곳에 선한 일을 도모하시고 일하신다는 것은 확실합니다. 그 일을 누구에게 맡기시겠습니까? 교회에 맡기는 거죠. 당신의 사람들에게 맡기실 거예요. 그래서 이 시대에 성령의 뜻에 따라서 심는 것, 선한 일은 바로 우리에게 있어서는 환경 문제에 우선순위가 있는 것이 확실하다는 것이죠. 성령님께서 이 시대에 성령의 뜻을 좇는 사람들에게 심으라고 하는 선한 행동 중에는 그래서 탄소 제로를 위한 행동이 담겨 있을 겁니다. 이 부분이 금년에 성령강림주일과 환경주일이 같다는 것에 우리에게 주는 메시지가 있는 것 같다고 제가 말씀드린 이유예요. 탄소 배출을 줄이기 위해서 일회용을 사용하는 것을 자제하는 것. 자제하는 것이 아니라 이제 정말 가능한 쓰지 않으려고 하는 거죠. 예. 그리고 재활용을 위해서 분리배출을 어, 책임감 있게 하는 것, 그리고 여러 가지 소비를 절제하는 것 등등. 이 모든 행동들이요, 오늘 이 선한 일의 반대들, 이 뭐가 있죠? 육체에 따라서 육체 욕망대로 심는 것, 그런 것들이 이런 일들에 반대되는 일들일 거예요. 보세요. 육체의 욕망에 따라서 심는 일들이 뭡니까? 무절제한 소비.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하는 거예요. 무절제한 자원 개발. 내가 땅을 샀으니까 내가 개발을 한다는 거예요. 그냥 무작정 이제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하는 것이죠. 화석 연료 사용하는 거. 일회용 사용하는 거. 이 편하니까. 편하니까 일회용 사용하고 버리면 되잖아요. 씻을 필요도 없고. 돈만 있으면 되는 거잖아요. 그런데 보세요. 이게 뭐라고요? 육체 욕망대로 심는 거라는 거예요. 정말로 딱 맞아떨어지죠. 문자적으로 맞아떨어져요. 그런데 이런 것을 계속 심으면 어떻게 돼요? 정말 썩을 것을 거둘 겁니다. 아니요. 조금 더 문자적으로 보면 썩지 않는 쓰레기를 거두겠죠. 그런데 성령의 뜻을 좇아서 심으면 우리에게 주신 환경이 계속 생명을 얻을 것입니다. 이제 이 일이 성령을 뜻을, 성령의 뜻을 좇아 살아가는 이들에게 오늘 이 시대, 우리 시대에 우리에게 주어진 일이다. 우리가 심어야 할 일이라 확신합니다. 여러분, 이 일을 하다가 낙심하는 일이 생길 겁니다. 많을 거예요. 불편하다, 쓸데없다, 불필요하다. 그런 얘기를 듣다 보면 괜히 시작했다 싶고 번거롭고 불편하고 낙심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때 오늘 성령님의 말씀을 들으십시오. 선한 일을 하다가 낙심하지 말아라. 때가 이르면 영원한 생명을 거둘 것이다. 그러니 포기하지 말아라. 성령님이 포기하시지 않고 우리에게 계속 말씀하시는 것 같아요. 그러면 성령님이 포기하지 않으셨는데 우리가 포기할 수 없죠. 우리는 계속 하는 것입니다. 포기하지 말아야 돼요. 이 일을 우리에게 심으라 성령님이 말씀하셨으니 성령님이 거두게 하실 것입니다. 낙심하지 말고 심고 뿌리는 것입니다. 기회가 닿는 대로 모든 사람에게 선한 일을 해야 합니다. 환경 문제를 갖고 얘기해 볼까요? 기회가 닿는 대로 모든 사람에게 알려야 하고 함께 동참시키셔야 하고 그 일을 잘할 수 있도록 선한 일로 도와야 되는 것이죠. 특히 어떻게 해요? 믿음의 가정에 그렇게 해야 합니다. 왜 우리 교회에서 이렇게 일회용 쓰는 것을 자제하려고 할까요? 이게 선한 일이고 하나님의 뜻이 여기에 담겨 있으니 기회가 닿는 대로 모든 사람에게 선한 일을 하는데 특히 어디요? 믿음의 가정. 이 교회가부터 해야죠. 우리가 먼저 해야 되는 거예요.
이 시간 우리 포도나무 우리 성도들, 성령님이 우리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으십시다. 그리고 성령의 뜻에 따라서 심으십시다. 여러분 스스로 속이지 마십시오. 하나님을 속일 수 없습니다. 육체의 욕망을 마치 성령의 뜻인 양 속이지 마세요. 여러분의 잠시 잠깐의 어떤 이유들 때문에, 자신의 육신의 이유들 때문에 주님의 뜻을 거스르지 마세요. 주님을 속일 수 없습니다. 성령이 보여주시는, 지금 여러분에게 보여주시는 그 일들 앞에서 여러분 정직하게 서서 참회하고 돌이켜서 성령의 뜻에 따라서 육체의 욕망을 제거하세요. 환경 문제를만 가지고 한번 볼까요? 우리에게 내가 이 내 마음대로, 내 육신의 편한 대로, 지금 내가 당장 하고 싶은 대로 하려고 하는 내 마음의 생각들이 있을 겁니다. 성령님이 주시는 마음에 따라서, 때로는 성령이 하게 하시는 근심에 따라서 근심하시면서 육체의 욕망을 제거하십시오. 돌이키시고 성령의 뜻에 따라서 주님의 일들과 주님의 뜻에 따라 심으시기 바랍니다. 또 이 선한 일을 하시는 여러분들 낙심하지 마세요. 기대하는 결과가 당장 보이지 않더라도 내가 심은 것은 생명임을 기억하셔서 믿으시고 자라기를 기대하십시오. 때가 되면 영원한 생명을 거두게 하실 것입니다. 이 소망을 가지고 우리 성령 강림주일과 동시에 환경주일을 맞이하면서 주님이 우리에게 주신 사명을 성령님의 역사하심과 순종, 성령의 말씀하심에 따라서 순종하는 자들로 우리가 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하루하루 성령을 따라서 선한 일을 행하며 살아가는 우리 포도나무 성도들, 우리 포도나무 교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같이 이 시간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에 따라서 주님, 제가 주님 앞에서 선한 일로 그리고 성령의 뜻에 따라서 심는 자들로 서길 원합니다. 주여 오늘 감사합니다. 제가 조금 낙심했습니다. 그러나 오늘 다시 말씀해 주시고 포기하지 않도록 격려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선한 일을 하고 이 일을 거두게 해 주실 주님을 기대하며 오늘도 순종의 자리로 나아가겠습니다. 아버지여, 제 자신을 속이지 않길 원합니다. 육체의 일을 따라가지 않길 원합니다. 성령의 뜻에 따라 순종하여 주님의 나라에 정말로 시냇가에서 그 버드나무가 자라듯이 이 교회에 성령의 열매들이 많이 맺히기를 원합니다. 그렇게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 이 시간 갈망합니다. 주여, 이 시간 기도하게 하시고 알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